안녕하세요. 영어로 글쓰고 자신의 정체성을 찾을 수 있는 곳 니몰로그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 영상에선 저와 함께 영작을 해볼 텐데요. 레벨별로 준비된 내용을 영어로 번역하는 Today's Writing Part와 숙어를 기반으로 직접 본인의 이야기를 써나가는 창작 파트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먼저 오늘의 작문 Today's Writing 번역 파트를 함께 해볼 텐데요. 지문이 나간 후 잠시 영상을 멈추시고 각자의 실력에 알맞는 글을 선택하여 번역하면 됩니다. 작문 시간은 약 십 분 정도가 적당한데요. 시간이 더 필요하신 분은 그보다 오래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모르는 단어나 표현은 사전에서 찾아도 되지만 번역기를 쓰는 것은 권장드리지 않습니다. 번역기를 쓰면 작문 연습을 하는 의미가 없어지겠죠. 자, 그럼 오늘의 과제 나갑니다. Advanced. 비트코인의 창시자로 알려진 사토시 나카모토는 비트코인 코어 브이 영 점 일 프로그램 공개 당시 재래통화의 뿌리 문제는 그것이 작동하게 하는데 필요한 모든 신뢰입니다. 중앙은행은 통화 가치를 떨어뜨리지 않도록 신뢰할 수 있어야 하지만 화폐통화의 역사는 그 신뢰의 위반으로 가득합니다. 면서 기존 금융에 대한 비판을 했다. Intermediate. 비트코인은 사토시 나카모토에 의해 이천팔 년 시월에 비트코인 A Peer-to-Peer Electronic Cash System이라는 제목의 아홉 쪽짜리 논문을 통해 공개되었다. Beginner. 비트코인은 이천구 년 일월 삼 일에 처음 발행되었다. Beginner 문장의 Structure Breakdown 진행하겠습니다. 이 문장을 문법적으로 직역하면 비트코인은 이천구 년 일월 삼 일에 처음 발행된 상태였다가 되겠는데요. 주어는 비트코인, 동사는 상태였다. 주격 보어는 발행된입니다. 하나의 절이 독립적인 문장 자체가 되었으니 주절이라고 볼 수 있겠죠. 문장의 뼈대를 영어로 번역하면 Bitcoin was issued 또는 released가 됩니다. 그 외 표현은 모두 수식어이며 처음이라는 단어는 first 또는 initially 라고 표현해주면 되고 이천구 년 일월 삼 일에는 on January third, two thousand nine 이라고 적어주면 되겠죠. First initially는 비동사 뒤에 배치시키면 되고 on January third, two thousand nine은 끝부분에 붙여줍니다. 각각의 수식어는 주격 보어를 꾸며주고 있고요. Bitcoin was first 또는 initially issued 또는 released on January third, two thousand nine 이렇게 완벽한 하나의 문장이 완성됩니다.
챗지피티는 어떻게 표현했는지 확인해 보았는데요. 그중 제일 자연스러운 표현 몇 가지를 뽑아 보았습니다. Bitcoin had its initial release on January third, two thousand nine. January third, two thousand nine marked the release of Bitcoin. January third, two thousand nine marked the date Bitcoin was first released. The date on which Bitcoin was introduced for the first time was January third, two thousand nine. 이렇게 전혀 다른 구조로 똑같은 의미의 문장을 만들 수 있는데요. 주어를 무엇으로 가져가냐에 따라 그 문장에 쓰이는 동사가 달라지고 그 뒤에 따라오는 문장의 성분과 단어 역시 변할 수 있다는 점 유념해 두시기 바랍니다. Intermediate 문장의 structure breakdown 진행하겠습니다. 이 문장을 문법적으로 직역하면 비트코인은 사토시 나카모토에 의해 이천팔 년 시월에 Bitcoin, a Peer-to-Peer Electronic Cash System 이라는 제목의 아홉 쪽짜리 논문을 통해 공개된 상태였다가 되겠는데요. 주어는 비트코인, 동사는 상태였다, 주격 보어는 공개된입니다. 하나의 절이 독립적인 문장 자체가 되었으니 주절이라고 볼 수 있겠죠. 문장의 뼈대를 영어로 번역하면 Bitcoin was introduced가 됩니다. 그 외 표현은 모두 수식어이며 사토시 나카모토에 의해는 by Satoshi Nakamoto, 이천팔 년 시월에는 in October two thousand eight, Bitcoin, a peer-to-peer electronic cash system 이라는 제목의 아홉 쪽짜리 논문을 통해는 through 또는 via a nine-page long paper titled Bitcoin, a peer-to-peer electronic cash system으로 각기 표현하면 됩니다. Publicly는 공개된 이라는 표현을 강조해주기 위해 추가된 수식어로서 비동사 뒤에 위치시켜 주격 보어인 introduced를 꾸며주도록 해줍니다. 나머지 수식어는 차례대로 introduced 뒤에 따라 나오도록 해주면 Bitcoin was publicly introduced by Satoshi Nakamoto in October two thousand eight through 또는 via a nine-page long paper titled Bitcoin, a peer-to-peer electronic cash system 이라는 완벽한 문장이 성립되겠죠. 챗지피티는 어떻게 다르게 표현했는지 그중 제일 자연스러운 표현 몇 가지를 뽑아보았습니다.
In October two thousand eight, Bitcoin was unveiled to the public by Satoshi Nakamoto through a nine-page paper titled Bitcoin, a Peer-to-Peer Electronic Cash System. Satoshi Nakamoto introduced Bitcoin to the public in October two thousand eight through a nine-page paper titled Bitcoin, a Peer-to-Peer Electronic Cash System. 이렇게 전혀 다른 구조로 똑같은 의미의 문장을 만들 수 있는데요. 주어를 무엇으로 가져가느냐에 따라 그 문장에 쓰이는 동사가 달라지고 그 뒤에 따라오는 문장의 성분과 단어 역시 변할 수 있다는 점 유념해 두시기 바랍니다. Advanced 문장의 Structure Breakdown 진행하겠습니다. 이 문장을 두 개의 큰 덩어리로 나누면 주절과 구로 표현할 수 있는데요. 주절은 비트코인의 창시자로 알려진 사토시 나카모토는 비트코인 코어 브이 제 점 일 프로그램 공개 당시 기존 금융에 대한 비판을 했다 이고, 구는 재래통화의 뿌리 문제는 그것이 작동하게 하는데 필요한 모든 신뢰입니다. 중앙은행은 통화 가치를 떨어뜨리지 않도록 신뢰할 수 있어야 하지만 화폐통화의 역사는 그 신뢰의 위반으로 가득합니다. 면서가 되겠습니다. 주절의 주어는 사토시 나카모토, 동사는 비판을 했다, 목적어는 기존 금융에 대한입니다. 구의 종류는 뭐뭐 하면서라는 진행의 뜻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현재 분사구로 표기하면 되고, 그 덩어리 전체가 주어인 사토시 나카모토를 꾸며주는 수식어 역할을 하게 되죠. 주절의 뼈대를 먼저 적어보면 Satoshi Nakamoto criticized the traditional financial system 이 되며, 현재 분사구는 saying 또는 stating 이라는 표현으로 시작하면 되겠습니다. 주절의 뼈대를 제외한 나머지 표현들은 다른 단어를 꾸며주는 수식어가 되겠고요. 현재 분사구 안에 있는 인용구는 현재 분사인 saying 또는 stating의 목적어 역할을 하게 됩니다. 주절의 수식어를 번역해서 문장을 만들면 Satoshi Nakamoto, known as the creator of Bitcoin, criticized the traditional financial system at the time of the release of the Bitcoin Core V zero point one program 이 되고요.
물론 다른 방식으로 번역할 수도 있지만 known이라는 과거 분사와 at the time이라는 전치사구를 사용하여 가장 간결하고 효율적으로 수식어를 표현한 문장입니다. Known as the creator of Bitcoin는 사토시 나카모토를, at the time of the release of the Bitcoin Core V zero point one program은 동사인 criticized를 꾸며주고 있죠. 현재 분사의 목적어로 쓰인 인용구는 that 명사절을 써서 표현해주면 되는데요. Saying 또는 stating 다음에 that이 생략된 that 명사절 The root problem with conventional currency is all the trust that's required to make it work. The central bank must be trusted not to debase the currency, but the history of fiat currencies is full of breaches of that trust가 나왔습니다. 약간 복잡해 보이죠? 그래서 이 부분을 어떻게 이런 식으로 표현하게 되었는지 하나씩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문장인 재래통화의 뿌리 문제는 그것이 작동하게 하는데 필요한 모든 신뢰입니다. 의 주어는 뿌리 문제, 동사는 입니다. 주격 보어는 모든 신뢰가 돼서 The root problem is all the trust 라는 뼈대가 형성되고요. 두 번째 문장인 중앙은행은 통화 가치를 떨어뜨리지 않도록 신뢰할 수 있어야 하지만 화폐 통화의 역사는 그 신뢰의 위반으로 가득합니다. 는 하지만이라는 접속사를 기준으로 앞부분에 중앙은행은 통화 가치를 떨어뜨리지 않도록 신뢰할 수 있다 라는 하나의 주절과 뒷부분에 화폐 통화의 역사는 그 신뢰의 위반으로 가득합니다 라는 또 다른 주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주절의 주어는 중앙은행, 동사는 있다, 주격 보어는 신뢰할 수가 되고 두 번째 주절의 주어는 역사, 동사는 합니다, 주격 보어는 가득이 되겠는데요. 이러한 뼈대를 영어로 다시 표현하면 The central bank must be trusted 그리고 The history is full 이라는 문장이 형성되겠죠. 그 외의 것들은 당연히 수식어가 되겠고요. 따라서 The root problem with conventional currency is all the trust that's required to make it work. The central bank must be trusted not to debase the currency, but the history of fiat currencies is full of breaches of that trust 라는 that 명사절이 완성됩니다. 그럼 각 수식어가 어떤 방식으로 표현된 것인지 더 깊숙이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래통화의 뿌리 문제는 의 수식어 재래통화의는 with conventional currency라는 전치사구로 표현하여 the root problem을 뒤에서 꾸며주게 되는 것이고, 그것이 작동하게 하는데 필요한 이라는 수식어는 주격 관계대명사 that으로 시작하는 형용사절인 that's required to make it work를 써서 all the trust라는 명사를 역시나 뒤에서 꾸며주고 있습니다. 통화 가치를 떨어뜨리지 않도록은 투부정사 not to debase the currency를 사용해서 수동태를 이루는 과거분사 trusted를 꾸며주고 있고요. 화폐 통화의는 전치사구 of fiat currencies로 표현하여 앞에 위치한 the history를 꾸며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 신뢰의 위반으로 라는 수식어는 full이라는 형용사이자 주격 보어를 뒤에서 전치사구인 of breaches of that trust로 수식해주고 있죠. Advanced Writing의 동일한 문장을 챗지피티에서 조금 더 격식 있게 표현해달라고 요청해봤는데요. 여러 형태의 문장 구조와 단어들이 나왔고 그것들을 조합하여 최대한 자연스러운 표현을 취합해봤습니다. 다소 복잡할 수 있지만 이런 식으로도 표현할 수 있구나 라고 생각하며 참고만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Satoshi Nakamoto, renowned, known, acclaimed, widely acknowledged as the progenitor, creator, founder of Bitcoin, as the architect behind Bitcoin, criticized, levied criticism against the conventional financial system, the conventional financial paradigm, the established financial order. At the time of the release of the Bitcoin Core V zero point one program, upon unveiling the Bitcoin Core V zero point one program, upon the public release of the Bitcoin Core V zero point one program, when he introduced the Bitcoin Core V zero point one program to the public, when he unveiled the Bitcoin Core V zero point one program to the public. He asserted, in his articulation he expounded, The crux of the issue with traditional currencies, the underlying quandary with traditional currencies, lies, resides in the necessity of trust for its operation, in the necessity of unwavering trust to underpin their functionality, in the essential reliance on trust as the linchpin of their operational integrity. The fundamental conundrum embedded within traditional currencies pertains to the imperative reliance on trust as the linchpin of their functionality. Central banks must be regarded as dependable custodians tasked with preserving the value of the currency. Central banks must inspire trust to safeguard the value of the currency. Central banks must be deemed trustworthy to safeguard the stability of the currency's value. However, regrettably, the annals of fiat currencies, the annals of monetary history, are replete, are fraught, are rife with instances where this trust has been breached, violated, or transgressed.
자, 이렇게 오늘의 작문을 함께 해봤는데요. 번역을 하면서 writing이 결코 쉽지 않은 것이란 걸 많이 느끼셨을 겁니다. 하지만 꾸준히 연습하고 또 연습하면 언젠가는 지금보다 더 나은 글을 쓸 수 있게 되시리라 믿습니다. 그때까지 니몰로그는 더 좋은 영상과 컨텐츠로 다음에 다시 찾아뵐게요. 그럼 마지막으로 Today's Idiom 알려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숙어의 뜻과 제가 직접 쓴 예문을 보시고 여러분의 이야기 또는 관심사를 토대로 해당 숙어를 사용해서 댓글에 작성해 보세요. Where readers become leaders and writers become drivers. 지금까지 니몰로그였습니다. 감사합니다.